달리기 중이지 그럼. 축구하고 있는데.
번호 14번, 번호 14번, 유럽사이 가운데로.
자, 사이드 보고 가야 돼, 형. 옵사이드 아니야. 캡! Nice! 붙어줘! 붙어줘! 캡! 어? 이거 그냥 비니 못 먹은 거지. 비니 그냥 못 먹은 거지. 아, 우리 수비끼리 볼 돌리기 안 되나?
안 돼, 안 돼.
하늘이 형 너무 불안하지? 아.
다 돌리려면 앞에 가서 거기서 돌려야 되는데 앞에 가면은 다 막 치고 달리고.
어. 볼 컨트롤이 안 돼서 그런 거지. 자, 안 끝났어. 화이팅! 야, 받아줘. 자, 받고. 아니, 아니, 아니. 천천히 해도 돼. 아무도 없어.
올라갈래? 그거 해줄래?
어. 내가 갈게. 뒤에 봐. 아, 형. 반대 갈게. 형, 뒤에. 아. Clear, clear, clear. 아이고, 씨. 아. 자, 수비 집중.
제발, 제발 여기 하자, 제발.
자, 집중해서 볼 돌립시다. 짧게, 짧게. 건우야, 공 받아. 다 공 받을 준비해. 그렇지. 가세요, 가세요. 동원이도 가. 동원이 줘. Hey, 다시, 다시. 오케이. 좋다. 좋아, 건우 nice try.
여유야, 여유야. 안 따라간다.
거 앞으로. 아니, 아무도 없는데. 가, 가, 건우야, 네가 가.
가자, 건호 가자. 아, 좋아. 몸싸움 좋아. 주영아. 아, 좋아, 좋아, 좋아.